사십사 번 두 곡선의 교점은 두 개이다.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이런 문제지. 자, 이 곡선 두 개는 x와 y가 위치가 바뀌어져 있잖아. 그치? 그래서 딱 보자마자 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그러면 역함수가 대충 어떤 식이냐면 이런 거였잖아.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어떤 함수가 그래프가 어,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칩시다. 그럼 그거 역함수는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 교점을 구하고 싶은 거야. 교점을 구할 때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를 같이 연립해서 풀면 너무너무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거에 동시에 접하는, 동시에 지나는 이 교점을 동시에 공유하고 있는 y는 x라는 거, y는 x라는 그래프를 사용한다고 했어. 자, 그래서 얘랑 얘랑을 갖다가 놓고 연립해서 풀지 마, 푸는 거 대신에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를 갖다가 놓고 푸는 거지. 자, 그래서 바로 한번 해봅시다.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과 y는 x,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를 갖다가 놓고 푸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됐어? 자, 그런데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 x값은 일보다 크거나 같다, 같아야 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돼. 됐지? 자, 이것을 양변을 넘겨서 제곱해 보도록 합시다. 자, 제곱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겠지? 자, 이걸 풀 필요가 없어. 엑스 마이너스 일이 공통으로 이렇게 있는데 굳이 풀 이유가 없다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양변을 엑스 마이너스로 끄집어내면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x는 얼마야? 일 또는 이라는 값을 갖는데 이 값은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을 동시에 만족을 하지. 자, 따라서 두 점은 어떻게 되냐면 일 콤마 일과 이 콤마 이가 되겠어. 거리는 당연히 루트 이가 되겠지.